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단 서바이벌 할 거고요. 무한맵을 할 겁니다. 자, 해볼까요? 이게 바로 제 스킨입니다. 보다시피 스크립트가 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스크립트는 진짜 안 쓸게요. 진짜 죄송합니다. 스크립트 화면이 보여서. 근데 걱정 마세요. Too many 그거 안 쓸게요. 일단 양부터 펴야지. 아, 렉 걸린다. 안돼, 렉 걸려. 이 자식 죽어. 죽어. 답답하게 이러지 말고 죽으란 말이야. 답답하게 이러지 말고 죽으란 말이야. 아, 렉이 걸려서 잘 안 되네요. 제 핸드폰이 약간 안 좋아서. 일단 이 양부터 패줘야죠. 넌 죽었어. 어? 너도 있었니? 손님, 안녕하세요. 당신 패드리고요. 자, 네가 마지막 사냥꾼 같군. 미안하지만 넌 죽었다. 드디어 양털 3개 모았네요. 일단 이거 나무 캐야죠. 아, 죄송합니다. 제 핸드폰이 많이 꽂아서 렉이 많이 걸려요. 죄송합니다. 나무를 캐자. 두두두두두. 근데 여기가 급하게 담나 못 봤는데 여기가 섬인 것 같기도 한데요? 섬 같아 여기. 섬? 맞네. 아, 섬 아니네. 아, 여기 대륙이네요. 넓은 대륙이네요. 동굴 나이스요. 아. 이게 무슨 소리야! 아, 이건 아니라고. 동굴이 아니었어. 어허허. 자, 이제 가볼까요? 저기 사탕수수가 있네요. 캐둡시다.
구독 많이 해줬으면 감사해요. 처음 첫 게임 방송인데 저번에 딱 한 번 올렸는데 그냥 그거 실패작이에요. 실패작 수준 정도예요. 지금 방송을 한 3분 정도 했네요. 저 이제 일단 집은 나중에 만들고 나무부터 캡시다. 저 나무 캘게요. 저 나무 캘게요. 저 나무 큰 거 같을 때 예의가 있죠. 바로 아, 렉 걸려. 아, 렉 걸리네. 아, 죄송해요. 제 핸드폰이 많이 꺼졌어요. 왜 그러는 건지. 제 핸드폰에 렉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계속 나무를 캐야죠. 이 나무 큰 거 같은데 그러면 이런 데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좋아요. 저건? 아, 저기 안 캤다. <laughs> 그루터기만 남겨두자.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그거 같아. 아, 렉! 아, 안 돼, 렉, 손님. 신념, 손님. 아, 진짜 느리네요. 확실히 말 못할 정도로. 이제 조금 좀 작은 집을 만들어야겠네. 저는 일단은 4칸짜리 집을 만들게요. 저기 석탄이 있네요. 여기 석탄이 있네요. 일단 먼저 나무부터 가공해야죠. 여기 됐다. 이렇게 집을 짧게 지어주는 것도 뭐 좋아요.
아, 잠깐만. 이거 4칸 맞나? 아, 3칸이네. 아, 잘못 만들었어요. 그래도 점프는 한 칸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야죠. 왜 안 돼? What? 헛! 좋았어. 이렇게 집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다시. 아, 내가 왜 이리 못하지? 원래 내가 이런 솜씨? 내가 초보자는 아닌데 많이 해와서 많이 덜 해본 것도 아니어서 못하는 것도 아닌데. 안 돼! 이럴 수가. 또 이러고 싶지 않았어요. 또 이러고 싶진 않았어요. 또 이러고 싶진 않았다고요. 내가 제발 사라져. 왜 렉이냐고. 왜 렉이야. 아, 그냥. 왜? 왜지? 나 4칸 했는데. 아, 심하게 렉 걸리네요. 에휴, 어떡하지? 귀찮으니까 내일 만들어야겠어. 제발 내가 사라져줘. 아, 제가 스크립트로 해서 그런가요? 아, 그런가? 스크립트에서 그런 것 같은데. 일단 이거 좀 켜줘야겠다.
죄송해요. 영상 같은 거는 잘 못 만들어요. 스크립트여서 그런 것도 아닌데. 원래 이거 하면 느린가? 제 핸드폰이 꾸진폰이어서 그런 걸 확률이 높아요. 제 핸드폰이 갤럭시 S3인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꾸진 폰도 아닌데 혹시 더 갤럭시 S4 뽀야 하나? 느려. 으아, 느리다고요. 어허, 이걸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이제 어쩌지? 아래 걸려서 잘 못할 정도네. 제 한계를 넘을 수도 있겠네요. 빨리 설치되라고. 설치하라고요. 답답이 블러가, 답답한 블러가. 아, 이거 좀 캐줘야지. 아, 답답해. 나 못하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까요? 아, 이 상태로는 영상을 진행 못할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히 계세요.